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 그 굿리치 멤버분 한 분께서 시그마 보조지표가 있습니다. 시그마 이제 보조지표가 있는데 시그마 보조지표에 대해서 이제 설명 좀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시그마 보조지표를 설명드리고 시그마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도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그마 보조지표는 종가의 이격을 표준 편차로 나눈 이제 지표입니다. 이제 시그마는 이제 표준 편차 이제 통계학 기호인데 이게 이제 수식을 이제 살펴보면은 이평선에 대한 종가의 이격이 있어요. 종가 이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N봉에 대한 이제 표준 편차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N봉이라는 건 뭐냐면 이 기간을 이제 종가에 대한 기간이 이제 N봉이 되는 거죠. N봉이 되고, N봉에 대한 표준 편차의 이제 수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 이쪽 부분 이평선에 대한 종가 이격을 N봉에 대한 이제 표준 편차를 나눈 것이 시그마 보조 차트의 이제 기본 이제 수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종가 이격을 이제 표준 편차로 나눈 뭐 지표다 이렇게 보는 거고, 이 이제 수식에 대한 요 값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시그마의 값이 일정한 값 이상이 될 때 이후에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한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그마의 값이 이제 일정한 값, 이제 그 이상이 될 때, 이상의 값이 될 때 이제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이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표준 편차는 이제 평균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종가가 이제 얼마나 이제 퍼져 있는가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이제 기준선 0이 있는데 표준 편차가 0이라면은 모든 데이터가 평균과 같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시면 지표 조건에 보시면 기간, N봉의 기간, period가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동 평균선에 이제 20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지금 황금색의 라인이 이동 평균선 20이 되겠습니다. 20 라인이면 이 시그마의 이 표준 편차가 돼서 시그마 선이 0선을 돌파하면 그 데이터가 N봉의 데이터가 평균가가 평균을 넘어섰다. 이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표준 편차가 크다고 하면은 데이터가 이제 넓게 퍼졌다는 이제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이제 변동성이 있어요. 그 변동성과 이제 연계해서 해석을 하게 되는데 시그마 지표의 이격도가 변동성이고, 그 다음에 그 변동성이 표준 편차이기 때문에 낮은 값을 보이든 기준선에 보시면 이제 3, 0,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그마 지표를 기준선이 이제 플러스 3, 그 다음에 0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자, 0선을 돌파하고 이제 N봉이 이제 20일이니까 21선을 보시면 0선을 돌파할 때 21선을 이제 타고 이제 간다는 거죠. 그러면 21선의 이격, 22이격의 편차가 평균치를 넘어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이제 주가의 상승을 어떻게 이제 예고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시면 21선이 돼 있고 이격이 올라가면서 0선을 돌파해서 보니까 이동평균선의 이격 편차가 평균화되면서 여기에 지금 21선에 올라타고 지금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자, 이 자리 그러면 0선 돌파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기준선 3에 도달했을 때가 이제 주가의 가장 이제 고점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의 자리가 되는 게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매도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도 이제 보시면 21선을 지금 돌파했을 때 같은 경우는 이 자리죠.
자, 이 자리에서는 상승을 보였지만 21선을 올라타진 않았고 그 다음날 지금 21선으로 지금 올라탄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영선 돌파, 21선 이렇게 이제 올라타고면서 추세가 나왔죠. 네, 이런 추세가 나왔다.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시그마 그 이제 보조 차트도 좀 신뢰도가 좀 있는 이제 보조 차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기준선을 이제 3과 0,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어 있는데 2.5하고 2.5도 좀 추가를 하고요. 마이너스 2.5도 추가를 하고 기준선을 이제 설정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2.5 이렇게 해서 이제 2.5까지 추가를 한 다음에 이제 기준선이 좀 잘 보이게 이제 한번 설정을 하고 한번 이제 종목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시그마 보조 차트는 종가 이격의 이제 표준 편차를 보는 것이다. 그리고 M봉, 자, M봉에 보면 이제 기간이 이제 20으로 되기 때문에 요 이제 기준을 21선으로 이제 기준을 잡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시그마 선이 보시면은 마이너스 3 구역에서 마이너스 3 구역에서 이제 상승 돌파를 한 거죠. 마이너스 3 부분에서 상승 돌파를 했을 때 이 부분이 그러면 이격의 표준 편차를 넘어선 거죠. 지금 이 부분이. 자, 여기서 이제 표준 편차가 넘어서면서 올라가는데 이 추세가 이제 영선을 돌파할 때 시그마가 영선을 돌파할 때 이 부분에서 21선에 올라타면 이 표준 편차가 평균치 이상이라는 얘기죠, 여기가. 자, 그러면 여기가 매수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배열은 역배열이라서 우리가 이제 대응할 때 보시면 이런 역배열의 부분에서도 우리가 의식을 좀 해야 되죠. 역배열인데 의외로 이렇게 좀 강한 상승이 나왔죠. 역배열을 뚫어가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가장 고점이 됐었는데 지금 요 2.5 이상일 때 2.5 이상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매도로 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가 2.5와 3 구간, 요 구간이 매도 구간입니다. 여기가. 근데 그 이상을 이제 못 가고 여기서 이제 꺾였죠. 꺾였다면 여기가 이제 매도가 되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다시 주가가 내려오다가 다시 여기서 이 자리에서 영선에서, 이 영선에서 멈춰 있죠. 여기가 이제 눌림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눌림목이 나오는 게 21선, 21선의 눌림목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큰 상승과 주가가 이제 하락하는데 대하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21선에 눌림받고 다시 재상승하는 이 부분이죠. 그러나 이제 여기서 이제 빠지면서 이번에는 61선에 이제 눌림을 받는 거죠. 이렇게 추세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도 이격도 선하고도 이제 비슷한데, 자, 여기다가 이제 한번 이제 겹치기를 한번 해보는 거죠. 이제 이격도라는, 여기다 이제 겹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격도를 이제 겹치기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라인은 21선만 한번 보겠습니다. 황금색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격도하고 이제 시그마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비슷한 이제 모멘텀으로 비슷한 이 이제 추세로 가면은 여기 이제 추세가 상승 추세가 거의 이제 비슷하게 나오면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는 신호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즘 이격도 21선, 여기 이제 행보를 보시면 이격도 21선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30라인을 찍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매도가 나온 거죠. 보이시죠? 매도가 나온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구간을 보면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추세가 같이 가죠. 비슷하게 가는데 지금 이격도 21선이 먼저 나오죠. 그럼 여기가 지금 깨졌다는 얘기입니다. 20선 추세가 이제 깨졌다는 얘기죠. 여기가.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 21선의 눌림을 받았지만, 21선이 이제 눌림 이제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20선의 눌림 상승이 아니라 61선의 상승 눌림이 나온 거죠. 그래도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짧은 기간에 이제 짧게 짧게 수익을 볼 때 이런 게 보이는 거죠. 시그마가 20선 여기 0선을 좀 돌파할 때 이제 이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 나온 거라든지, 이제 짧은 구간에서 이런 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 스윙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타점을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영선 돌파할 때 보면 이격도선도 이제 영선 돌파하는 거랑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확실한 여기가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보면 되는 거죠. 네, 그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좀 굉장히 이제 좋은 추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략해서 이렇게 했다면 이런 이제 모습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매도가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한번 매도가 나왔습니다. 여기 한번 매도 나오고 좀 내려와서 근데 다시 올라가죠. 다시 올라가면서 요 구간에 있는 거예요. 요 구간에 있으면 요 부분에서 이제 다시 한번 분할 매수도 가능하죠. 이 부분이. 그래서 시그마선이 30을 돌파해 나갈 때 이 부분에서 한번 좀 매도를 처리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 나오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해도 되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제 주식 고수라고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대하는 거는 완전히 제가 봤을 때는 신의 영역이거든요. 신의 영역. 그냥 그때그때 그때 이제 대응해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는 거지. 여기서 사면은 여기까지 갈 것이다 라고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가 없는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역배열이고, 이 구간에서는 역배열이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정배열로 이제 돌아선 부분이 이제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 있다 보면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격이 좀 멀어져 있죠. 그 때문에 오히려 고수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너무 좀 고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대응하는 부분인데, 차라리 여기서 만약에 이제 운 좋게 여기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가 됐다 하면 이 구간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죠. 이 구간을 먹을 수 있는데 언제까지 이제 요거를 대응을 하느냐? 요게 이제 꺾였을 때 이격도 21선이 이렇게 꺾였을 때 한번 보는 거고, 이게 꺾이지 않고 30을 좀 돌파해서 30 구간에 도달한다고 하면 여기서 고점 매도를 하면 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격도가 이렇게 이제 먼저 나온다. 그 다음에 시그마 요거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대응할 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설명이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를 좀 변형시킨 시그마 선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 변형시킨 이제 시그마 선을 좀 만들어서 요거를 좀 어떻게 좀 신뢰도가 있는 보조 지표로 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확인 중에 있으니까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좀 이 수식이 완성이 되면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